승무원이 실수로 승객의 숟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런데 그 승객은 뜨거운 커피를 승무원에게 뿌려버렸어요. 승무원은 화가 났지만 감히 말대꾸할 수 없었습니다. 상대방이 바로 태국 왕비였거든요. 왕비는 비행기에 탑승할 때부터 승무원에게 좋지 않은 시선을 보냈고 승무원은 계속 조심스럽게 행동했지만 결국 트집을 잡혔어요. 기내 조리실로 돌아온 승무원 미애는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신발 뒤꿈치를 커피에 넣고 휘저었어요. 그리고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왕비에게 다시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왕비는 갑자기 미의 손가락에 보석 반지를 발견했어요. 자신이 끼고 있는 것과 똑같은 반지였거든요. 왕비는 즉시 화가 머리끝까지 올랐습니다. 승무원 따위가 그런 비싼 장신구를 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왕비는 일부러 반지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발로 밟았습니다. 게다가 미애에게 점심 준비를 하라고 명령했어요. 이미 참을 한계에 다다른 미애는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자료를 통해 왕비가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다는 것을 알아낸 미애. 그녀는 점심 메뉴에서 새우를 일부러 빼지 않고 그대로 내어갔어요. 왕비는 한 입만 먹고도 격렬하게 기침을 시작했습니다. 미애를 책망할 틈도 없이 왕비는 화장실로 뛰어가 토해댔어요. 나왔을 때는 얼굴에 빨간 반점이 가득했지만 다행히 비행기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미애는 성공적으로 이 골칫거리를 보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음 날 뉴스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왕비가 해산물 알레르기로 사망했다는 것이었어요.